예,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예, 항상 예, 똑같은 자세로 인사하니까 좀 지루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해서 한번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자, 이 그 아름체를 배우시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대학의 제자 여러분, 그리고 일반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목 김상돈입니다. 자, 청목체는 다섯 개의 서체가 있죠. 청목 정체, 흘림체, 소망체, 봄체, 그 다음에 아름체. 얘가 막내야. 개발한 서체 중에 막내. 막내, 막내. 우리 요걸 배우고 있어요. 예, 요걸 배우고 있습니다. 예, 예, 요걸 잊지 마셔야 돼요. 지난번에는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까지 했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이응. 이응은 또 뭐라고 비슷하냐? 히읗하고 또 비슷해. 그래서 이응은 사실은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자음 중에서 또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이응에 대한 거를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목 아름체의 이응을 쓰자. 예, 아, 휴지가 다 이제 나갔나 봐요. 예. 이응은 두 가지만 아시면 돼. 왜냐면 이응은 자음일 때에 위에 쓸 때 자음의 이응과 받침 자음만 크게 틀면 돼요. 받침 자음은 상대적으로 작아야 돼. 그것만 알면 돼. 끝이야. 예? 그래서 자, 자음 이응에서 이게 모음이 어떻게 붙어가는지를 잘 보세요. 여름방학에서 여름방학. 이게 제가 쓸 때 하나, 둘 이렇게 써도 상관없고요. 한 번에 가도 상관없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예. 자, 여름방학. 자음 모음 쓸 때 여기 이렇게 찍죠? 예, 이렇게 찍어요. 그래서 내려가서 이렇게. 예, 여. 예. 그 다음에 름. 름. 자, 방학. 방학.
여름방학, 학, 내려옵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가요, 여기서. 그리고 또 이응 있죠? 근데 얘는 커야 돼. 얘하고 틀리죠. 그죠? 여기서 쳐줘요. 맞죠. 그리고 얇게 해가지고 갑니다. 이렇게 얇게. 여름방학. 네? 여름방학. 그래서 바짝바짝 붙여서 써야 된다는 것. 네, 잊지 마시고 여름방학 써봤죠? 그럼 여기 얘 이응, 얘, 얘, 얘. 여기도 나오죠? 이응. 여기 나와요. A, B, C 이렇게 돼 있어요. 반드시 얘 크기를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단지 뭐냐? 얘랑 차이가 나야 돼. 얘. 얘. 얘는 어때? 얘는 받침이기 때문에 작아야 돼. 근데 크기가 약간만 커요. 이 교재는 살짝 더 키워주세요. 예? 그래서 차이 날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방학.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름답다 했어요. 아름답다. 예. 그 지혜롭게 사는 방법은 남편들, 여기 남자 구독자가 51%, 여성 구독자가 49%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여기에 남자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남자분들한테 말씀드리면 나이를 먹으면 입만 잘 놀려도 살아. 입만 잘 놀려도 살아요. 왜냐면 아내는 있잖아요. 아내는 이게 부인들 있죠. 예, 부인들한테는 이게 먹혀. 이게. 예? 이게 말에다가 설탕 살짝 묻혀갖고 이렇게 주잖아요. 그게 먹혀, 먹혀. 그게 먹혀. 예? 그거를 <laughs> 보셔야 돼. 그래서 본인이 거짓말인 줄 알고도 좋아해. 이게 희한한 일이야. 그 뭐냐? 돈이 안 들어가, 일단. 예? 이게 무슨 금반지 사가지고 껴주지 않아도 기분 좋게 하는 방법은 여기를 잘 눌려야 돼, 여기를. 예? 여기를 잘 눌려. 그래서 제가 보면은, 여보, 나 옷 샀는데 이거 좀 어때? 그럼 두 가지죠. 하나는 뭐냐? 예? 아이고, 나이 좀 생각해. 그런 걸 입고 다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한 일주일 동안은 아침이 안 나와. 아침이 안 나와. 예. 또 하나는 뭐냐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유, 그 돈도 없는데 그런 걸 또 뭐로 사? 그게 돈 천진데! 예? 그럼 그 사람은 나이를 점점 먹어갈수록 엄청나게 고달퍼. 예? 고달퍼. 이게 사는 게 아니야, 일단. 예? 근데 예를 들어가지고, 야, 어떻게 당신 어떻게 이렇게 잘 어울리지? 그거 말고 혹시 더 다른 색깔 있으면 한번 더 입어봐. 한번 내가 사줄게. 얼마 안 돼. 예? 얼마 안 돼. 근데 이런 말 한마디가 가지고 일주일 동안 이상하게 고등어가 막 올라오고 <laughs> 제육볶음이 올라와. 예? 지금 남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자 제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억지로 멱살을 잡고 데려와서 이 영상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예, 영상을. 예? 아시?
예, 제가 이 얘기를 계속 하냐면 그 다음 써야 될 게 아름답다라는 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리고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언제 포장지 보고 아우 아름답다 할 나이입니까? 아우 방금만 웃어도 아름다운 게 중년이에요, 중년. 거기다가 나를 위해서 지극한 마음을 쏟았을 때 우리는 마음을 보는 거예요. 이제는 포장지하고 현혹될 나이가 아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60이 넘었어. 근데 얼굴 이쁜 것만 해서 마음이 혹해. 이야, 그분은 아직 철이 안 들었다 생각해. 예? 지금 아름다운 건요, 마음을 보는 시각. 예? 심리적 아름다움을 보셔야 돼. 그러니까 마음으로 봐야 돼, 마음으로. 그래서 예, 아름답다라는 거는 날리는 거야. 그냥 날려, 날려. 근데 영혼 없이 날리면 안 돼. 여보, 나 이 옷을 이게 샀는데 한번 좀 봐줘. 괜찮네. 좋아. 이렇게 되면은 금방 알아채. 귀신 같아. 살아보니까 여자들은 엄청 눈치가 빨라요. 귀신 같아. 그래서 아주 진심을 다해서 얘기해야 돼. 예? 구체적으로. 아시겠죠? 남자 구독자 잊지 마세요. 장수하는 방법이야. 아, 음식이 잘 나와야 장수할 거 아니에요. 예? 괜히 입 잘못 놀려가지고 그거 커버하는 데는 돈이 들어가 또. 예? 나가서 외식시켜줘야지. 선물 사갖고 또 달래야지. 그렇게 하지 마요. 예, 평상시에 뻐꾸기를 잘 날려. 이렇게 뻐꾸기를. 예? 아시겠어요? <laughs> 그럼 또 그래요 또. 아, 그럼 교수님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살아 사실은. 나 그렇게 살아. 예? 왜 나도 살아야 되니까. 예. 자, 서론이 길었어요. 예. 자, 아름답다 한번 해볼게요. 예, 아름답다. 아, 정말. 어우, 당신 왜 이렇게 아름다울까? 예, 야. 약간 찌그러도 큰 문제 없어요. 예, 자. 여기서 내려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찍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름. 예? 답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름, 름, 예, 아름답다. 이렇게 내려갔죠? 예, 내려갔어요. 이거 내려 상관없어요. 왜냐면 그 다음 글씨는 요 빈 공간을 통해서 또 치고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쓰면 되는데, 예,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울보. 야, 이 울보라는 노래가 있어요. 내 사랑 울보. 예? 전영록이 불렀죠? 예, 기억 다 아시겠죠? 예. 울보를 한번 보세요. 울보. 울보, 울보. 예, 차워 동그라미 이렇게 셉니다. 그 다음 여기서 찍어. 휘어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가서 바짝 붙여서 가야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가죠. 이렇게. 또 이렇게 갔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올리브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글씨가 얼마나 다닥다닥 붙었는지 아마 보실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올리브. 올리브는 이제 올리브 열매가 다 있지만 옛날에 올리브, 내가 생각하는 올리브는 뽀빠이 여자친구가 올리브였어요. 그죠? 얼굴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예? 올리브. 자, 올리브. 올리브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썼어요. 그 다음에 약간 기울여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찍고 휙 올라가야 돼. 얇게 가서. 그리고 자, 올. 자, 리브. 자, 올리브. 리. 그다음 부. 바짝 붙여야 돼, 이거는. 예, 바짝 붙이죠? 자, 올리브. 이렇게 해서 쓰면 올리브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해볼까요? 자, 앵두 있습니다. 앵두. 앵두는 누가 불렀을까? 예, 이 채원이죠, 채원이. 채원. 기억나시죠? 예? 아, 처음에 어떻게 하지? 아, 이게 기억이 안 나요. 요즘 아주.
믿어도 되나요?
앵두.
믿어도 되나?
미더덕대. 이건 저 해물탕인데, 미더덕대, 믿어도 되나요?
아니, 믿어도 되나요?
그게 울루 맞아요?
울보 아니고요. 앵두.
앵두, 그러니까. 아, 저 앵두. 예, 자, 앵두. 올리브. 앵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앵두. 야, 우리 앵두라는 거는 참 앵두같이 예쁜 입술 뭐 이렇게 할 때 썼던 것 같아요. 예. 예, 앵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렌지. 예, 오렌지. 예. 아, 서론이 좀 기니까 시간이 굉장히 좀 급해졌어요. 예. 자, 오렌지 이렇게 됐습니다. 이 책에서는 떨어졌는데요. 좀 붙여서 계속 쓰세요. 욥기. 예, 욥기는 이제 성경에 있는 성서 중에 한 권이죠. 예, 욥기 한번 써볼게요. 이거는 세로형 모음과 가로형 모음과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예? 예? 전혀 상관없어요. 얘가 약간 이렇게 가고 하나는 이렇게 기울어서 쓰세요. 저는 거의 일자처럼 썼는데, 이렇게 해서 갔다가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해서 자, 욥, 자, 욥, 엽, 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분을 한번 나왔습니다. 예, 아 대체 <laughs> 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지만 만나고 싶지 않지만 궁금은 해. 예, 그 사람이 이제 바로 예, 염라대왕으로 해보겠습니다. 염라대왕. 염라대왕을 두 개 버전을 할게요. 일단 원래 기본체에다가 거칠게 한번 써볼게요. 염라대왕은 여기서 일단 이렇게 쓰겠습니다. 염라 대 왕 이렇게 쓰죠. 근데 거칠게 쓴다면 좀 무섭게 쓰는 거죠. 예, 무섭게 쓰면 이게 간단해. 먹물이 좀 더 적어야 돼. 그리고 빨라야 돼. 자, 염, 염, 염. 예? 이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렇게. 자, 느낌이 틀리죠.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예. <laughs> 이렇게 해서 한번 써봤습니다. 다음에는 가나다마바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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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절두산부터 해갖고 이렇게 쓸 건데, 이행은 어쨌거나 잊지 말게 받침과 위에 있는 자음은 크기가 틀리다. 이거를 잊지 말고 아시고요. 오늘 제가 요거보다 더 중요한 팁을 알려드렸어요. 예, 요거만 잘 놀려도 잘 먹고 산다는 거. 그래서 툭 해놓고 실수, 이게, 아, 근데 잘못했구나. 이게 금방 이제 후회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말할 때 향기라는 말을 해야 돼요. 말해서 향기 나게. 그래서 꽃향기를 나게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래서 계속 칭찬을 끊임없이, 예, 하루에 한 번씩 반드시 칭찬해야 돼요. 예, 배우자한테. 그래서, 칭찬할 게 없는데. 칭찬할 게 없는데. 그러면 지어서라도 해. 지어서라도. 만들어서라도 해야 돼. 그래서 항상, 내가 그래도 우리 남편한테 사랑을 좀 많이 받고 있구나. 관심을 많이 받고 있구나 할 때 여자도 더 이뻐져. 예? 왜냐면 뭘 또 더 발라. <laughs> 예? 꾸며. 예? 그래서 이게 선순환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지혜롭게 사는 방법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렸어요. 수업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